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달라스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 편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두 번씩은요, 장밋빛 꿈을 꾸고 또 그 꿈이 현실이 될 때가 있어요. 찬란하게 떠오르는 태양처럼, 아름답게 피는 장미꽃처럼 우리 인생도 영원히 잘 될 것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죠. 사업도 그렇고 젊음도 그렇고 연애도 그렇고 결혼도 그렇고 말이죠. 이 모든 것이 영원할 것처럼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세상에 영원한 것이 어디 있어요? 꽃이 시들고 태양이 저무는 것처럼 인생에도 희로애락이 있고 흥망성쇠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날이 오면 우리는 당장 불안하고 초조한 가운데 살게 되는 것이죠. 어제는 좋았는데 오늘은 손바닥 뒤집듯이 어려운 일이 불어닥칠 때 불안과 초조를 극복할 힘을 얻지 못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동분서주하고 갖가지 방법을 찾아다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연약한 인간의 인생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읽은 시편의 저자인 다윗도요, 역시 이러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는 다윗의 인생의 정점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이새의 집에서 인정받지 못했던 막내 아들, 이 다윗이요, 사울에게 발탁되어서 골리앗 사건 이후에 왕궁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리고 백전백승하는 이스라엘의 장군이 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정점을 찍었던 순간이 아닌가라고 우리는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그 기쁨과 영화도 잠시뿐이죠. 다윗은 광야로 내몰리게 되잖아요. 광야에서 절치부심하다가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하지만 왕으로서 평탄한 인생을 또 산 것은 아니에요. 밧세바 사건을 겪고 또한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서 다시 광야로 내몰리는 경험을 해야만 했던 것이죠.
다윗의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가 다윗에 대하여 아는 어떻게 보면 외적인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에서는요, 다윗의 내면의 변화가 어떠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사람들 모두가 이렇지 않습니까? 다윗도 형통할 때가 있었고 그때 스스로 생각하길 자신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자신감이 있었을 거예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 자신감 말이죠. 하나님이 자신에게 형통을 허락해 주셨으니 다윗은 이것을 굳게 붙잡고 절대 놓치지 않겠다라는 아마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다윗과 같이 일이 잘 될 때에는 자신감이 있지 않습니까? 절대로 이 행복을 놓치지 않고 나에게 찾아온 복된 인생을 내 발로 걷어차지 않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인생이 마음먹은 대로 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다윗도 어려움과 먹구름이 밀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의 인생을 굳게 세우셨던 것도 잠시였고요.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우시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이 가리어지는 그 순간이 찾아오니까 다윗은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않고 고난이 줄지어서 찾아옵니다. 밀려드는 고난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때마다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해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얼굴을 가리는 것처럼 응답하시지 않고 등을 돌려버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어제는 좋았다가 오늘은 고통이잖아요. 작년은 참 좋았는데 올해는 힘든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업도 건강도 자녀 양육도 항상 겪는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 문제를 극복하고 있습니까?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부르짖었어요. 부르짖고 간구했습니다. 여기 간구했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신음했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끙끙 앓는 소리로 신음하고 큰 소리로 주께 부르짖어 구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간구하고 신음하고 끙끙 앓았더니 하나님이 이 다윗에게 회복의 은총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간구하고 신음하고 기도했더니 감사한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갚아주셨다니까요. 다윗이 이렇게 자신의 인생에 일어나는 내면의 변화를 담담히 솔직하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다윗의 이 시편을 후손들이 언제 불렀다고 생각하세요? 이 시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시 곧 성전 봉헌식이라고 되어 있어요. 다윗의 이 아름다운 시를요, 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 때 불렀다는 것이죠. 솔로몬이 이 시를 성전 봉헌식 때 부르고 난 이후에 후손들은 성전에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여러분, 다윗의 후손들이 성전에 나와서 이 노래를 부른 이유는요, 자신의 인생에도 좋은 날도 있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린 것 같은 어려운 날도 있지만 언제든지 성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겠다라는 결단이었던 거예요. 즉, 인생의 봄날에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세상으로 돌아다니지 않고 어려운 날에도 사람을 따라다니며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다는 간절한 다짐이었다는 것이죠. 좋은 날에도 성전에서, 슬프고 괴로운 날에도 성전에서 하나님께 아뢰겠다라는 그 결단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을 본받아 아들 솔로몬, 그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쁜 일이 있거나 불행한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언제나 다윗처럼 성전 중심으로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좋은 일이 있을 때 자기 자랑으로 삼아서 제발 교만한 사람이 되지 않으시기를 바라요. 슬픈 일이 있을 때 혼자 괴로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들고 나오세요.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의 자리로 나오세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과 나누시고 아프고 어려운 일은 하나님께 아뢰어서 감사의 열매를 맛보시고 맺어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임마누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오늘 이 교훈을 마음에 품고 오늘도 예배의 삶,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 예배를 통해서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즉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고 좋은 일이 있거나 슬픈 일이 있거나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가득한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매일매일 예배의 삶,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며 그 안에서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감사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희노애락의 순간마다 제발 감정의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따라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감사의 열매 맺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